아이고, 붕어 예쁘네. 붕어 예쁘네. 톡톡톡톡. 일로와라. 자, 한 월척급 정도쯤 되는 붕어를 한 마리 만났습니다. 아이고. 자, 이거 뭐 한 미끼는 글루텐 미끼에 나왔고요. 아, 한 아홉 치에서 딱 월척 될까? 아이고, 아이고, 이십구밖에 안 되네. 월척 안 되네요. 이십구짜리 한 마리. 한 열 시 반 정도 좀 넘었고요. 이제 잡어 입질이 거의 없어진 상황에서 글루텐 미끼에 제일 짧은 데 가운데 한 한마디, 한마디 반 정도 딱 밀어 올리는 입질에 그래도